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드는 인퍼널리스트 물리기반 해골 저격수입니다. 해골 저격수는 제가 올려드린 방화범 빌드를 하신 후 어느 정도 만족을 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그렇기 때문에 액트 초반부터 진행하는 가이드는 제공하지 않겠습니다. 방화범 빌드 마무리 후 해골 저격수를 진행하는 중 해외 스트리머 매트님의 빌드를 참고하여 재구성해봤습니다. 방화범 빌드를 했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방화범 빌드에서 사용한 템을 그대로 사용하고 스킬 세팅과 패시브 노드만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방화범 빌드 영상에서 액트 초반부터의 진행사항이 녹아져 있으니 먼저 즐겨보시고 충분히 즐겼다 생각이 드시면 새로운 느낌인 물리기반 해골 저격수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메커니즘입니다. 주요 데미지는 해골 저격수로 태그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화염, 물리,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활을 쏘는 소환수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포악함과 중량gem을 사용하여 물리 기반으로 진행했습니다. 스킬 세팅입니다. 사용한 스킬은 해골 저격수, 화염구, 경로의 유령, 고통의 곡물, 뼈곡물, 취약성, 으스스한 연애, 지옥불 사냥개 소환입니다. 해골 저격수는 격분주입, 포악함, 무도의 속도, 중량, 난사를 사용하여 원소 데미지와 카오스 데미지를 배제하고 물리 기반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화염구는 비전쇄도, 비전의 속도, 가속을 사용하여 빠르게 시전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는데 경로의 유령을 소환하는 매개체이며 기존에 사용하셨던 화염벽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바닥이 잘 안 보여 화염구로 대체했습니다. 경로의 유령은 몹에게 주는 디버프용으로 마무리 타격, 힘줄 절단, 혼란 유발, 실명, 마지막 헐떡임을 사용했습니다. 고통의 곡물은 상마, 지속성, 섬뜩한 무도를 사용하여 소환수가 더욱 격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고, 뼈곡물은 피의 샘, 마나의 샘, 경로의 샘을 사용하여 소환수를 보호합니다. 곡물을 두 가지 사용하는 이유는 소환수의 데미지와 생존을 위한 것도 있지만 패시브 노드에서 번제의 욕망을 챙겨 활성화된 곡물이 두 개 이상인 동안 소환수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취약성은 조고된 저주, 저주받은 지대, 영감을 사용하여 몹들의 방어력이 약해지도록 조성했습니다. 지옥불 사냥개 소환은 파편, 묵직한 휘두르기, 철거자, 원소의 군단, 소환수 숙련을 사용하였고, 마지막으로 으스스한 연애는 보조잼 없이 사용하였습니다. 플레이 방법입니다. 일반 매핑에서는 화염구를 사용하여 경로의 유령을 열 마리 유지하고 몹에게 치약을 걸어주면 해골 저격수가 물리 데미지를 퍼부어 처치합니다.
보스를 만날 때는 반드시 곡물 두 개를 먼저 깔아 소환수 피해가 증폭되게 만들고 취약을 걸어주고 화염구로 경로의 유령 열 마리를 유지하며 처치합니다. 패시브 노드는 주로 소환수와 에너지 보호막 관련된 노드를 챙겼습니다. 자세한 패시브 노드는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장비 세팅은 방화범과 동일합니다. 유효한 옵션은 소환수 기재로 정신력, 소환수 스킬 레벨, 소환수 피해, 소환수 생명력, 소환수 정확도, 소환수 공속이고 생존 기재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 증가, 저항입니다. 자세한 장비 세팅은 방화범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환수 빌드를 운영하시는 유저분들에게 드리는 꿀팁! 설정, 입력에 보시면은 소환수 지위가 있습니다. 이것을 휠마우스에 지정해 두시면 사냥 중 좁은 곳에 끼임 현상이나 소환수가 갑자기 사라지는 현상을 조금이나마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보스전에서 여기에 보스가 있다면 시작 전 소환수 위치를 다른 곳으로 이동해주면 초반에 보스가 주는 피해를 안 받으며 폭딜을 넣기 좋습니다. 아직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보조 무기를 착용 후 무기 교체를 하게 되면 poe 원처럼 소집 효과가 발동됩니다. poe 투에서는 무기 슬롯을 활용한 여러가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의도했던 일인지 잘 모르겠으나 수정이 될 때까지 그냥 사용하셔도 될 듯 합니다. 지금까지 인퍼널리스트 물리기반 해골 저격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 사냥 영상과 보스 영상을 첨부하였으니 확인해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빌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따라하시기보다는 참고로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헥슬게임은 핑크쿠마와 함께.
So, at the eve of the end, the demon of Atzoatl has finally come for me. I can't give up. I must save my people. No, I will succeed.
Watch out!
The end of the world is nigh. I cannot allow you to interfere.
All part of my plan.